오늘은 파주 민통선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소재지는 군내면 백연리이며 통일대교에서 약 1.7km, 통일촌에서 약 0.7km, 도라산역에서 약 1.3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어 입지적으로 훌륭합니다. 지적도로 볼까요? 대로 쪽에 약 18m 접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넓어집니다. 길쭉하게 생겼지만 폭은 적당합니다. 2차선 포장도로인 제3땅 굴로에 접해 있습니다. 부지 일부는 논으로 주변 필지와 함께 논으로 이용 중입니다. 인근의 비포장 현황도로로 본 부지에 접근합니다. 현재 콩밭으로 이용 중입니다. 부지 접근은 위와 같이 가능합니다. 현황도로와 본 부지 사이에 비닐하우스 및 컨테이너가 있는데 본 부지를 약간 침범한 것으로 보입니다. 매각에 제외되어 있으므로 이 물건 낙찰자가 측량을 통해서 침범 여부를 확인 후 시간을 갖고 해결해 나가야 할 듯합니다. 경매 상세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감정가는 4억 1천만원, 세 차례 유찰되어 최저 매각가 1억 4,100만원 선입니다. 평당가로 환산하면 10만 1천원대로 가격 메리트가 현저해졌습니다. 시세는 평당 20에서 25만원 내외로 평가합니다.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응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필지는 두 개인데 하나는 지목천으로 1229평이며 다른 하나는 지목대지로 160평, 총 면적은 1389평입니다. 현재 민통선 시장은 이재명 정부의 출범 전후 새로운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하여 거래량이 늘어나다가 현재 잠시 소강 국면으로 접어든 상태입니다. 시세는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마치 2008년 가을부터 2013년에 이르기까지 서프라임 금융위기 당시의 가격에 불과하고 2018년 남북관계가 불타올랐을 때의 상승분 전부를 반납한 상태입니다. 상황이 그렇다 보니 토지주들이 물건을 내놓지 않고 있어 시장의 매물 품귀 현상이 심해졌습니다. 물량이 드물고 가격은 바닥권을 헤매며 하방경직성이 심해진 지금이 때가 오고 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이상 접경지역 토지 이야기 해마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